삼신 이운이 끝나고 나면 문중 따라 또 스님 따라 대령간욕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부처님 전에 아니면 지장님 전에 불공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주로 천수경을 완전히 완편으로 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시간 여건상 소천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소천수는 정구업진언부터 개법잔진언까지 가서 신부장주 대다라니에서 참회진언으로 가서 정삼업진언, 계단진언, 건단진언, 정법계진언 이렇게 해서 마치고 대련간욕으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불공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송주가 들어가는데, 송주는 염불보다 북소리가 너무 커서 염불을 방해해서도 안 되고, 또 그 다음에 몸을 너무 움직이면서 해도 안 되고, 그리고 또 너무 북 리듬에 취해서 좀 이렇게 우쭐거리거나 그래도 안 되고, 조용한 분위기에서 스님답게 그렇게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소천수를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정구업 짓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개외언니 오따라 옴 두루두루 진미 사바남 삼만다 오따라 옴 두루두루 진미 무상심심민묘법행천남금남조금몽견덕수지 원매열이 대법장지는 옴 마라나 마라다 옴 마라나 마라다 옴 신묘장구젠 나란니람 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나갈야 바로기제제 바라야 모디사다 아사다바야 마가로니가야 옴살바바에 주다라나가라야 남마가리다바이 마말야마노기제제 바라다마니라간다 남마가리다야 설발타사다람 수바라예염 설바보다남 바바마라미수다간다나다 마루게 아로마마누가리가란데 산다바 산마라 남마라리나야 구루구루 갈마사메야 사메야 도로도로니엔 아미연제 다라다라 가린나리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미나야 마라마니 세바 아미사미나사야 나미삼미삼미나사야 모하자라미사미 아사야 오로오로 마라 오로아레 반나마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간다간마사를 사람 바라리나야 마라 신다야 사바마 신다야 사바 신다유에 제바라야 사바 밀어간다야 사바 마라 신다 사바 만난마다야 사바 용다야 사바 상가삼나래 모다라야 사바 마라 사바 밤마사 간다미사식체다 가린나 있나야 사바 마그라 마이마산다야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야 바로 이제 말아야 사바 단나마라야 남마갈야 바로 이제 말아야 사바 마야 바로 기제세바라야 사바 일세동방열도량 이세남방극천양 삼세서방무장고 사세북방정강강고정상정무하예 삼보지영상자지 이송무지는 정사야비밀가 아서소조제야사 제요무시삼생제 종생부예지소생일체자금제 삼매지는 옴살바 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옴살바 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옴살바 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정삼업지는 옴사바마마 수다살바 달마사바 옴사바마마 수다살바 달마사바마마 수도함 옴사바마마 수다살바 달마사바 수도함 계단지는 옴마라마라 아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옴바라 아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옴바라 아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근단지는 옴난다난다라지나지난다 마리사바 옴난다난다나지나지난다 마리사바 옴난다나지나지난다 마리사바 정법계지는 마자색성계 공저위정지 영미계맹구지저유정 진원공부계 무량공계제 일체주계처 거차장문 남삼만다 못다남 남삼만다 못다남 나무삼한다.